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나무다리인 월영교. 다리 위 형형색색의 등불이 주변을 환하게 비춥니다. 걸으면서 볼 수 있는 광경이 말 그대로 장관입니다. 평일임에도 많은 시민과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까만 밤, 물안개와 월영교 등불의 조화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야경이 너무 좋아요. 예, 야경이 좋고 또 안동 사람들 인심도 좋고, 예, 그리고 관광객도 너무 많고, 다음에도 더 잘해놓으면 우리가 또 다시 올 기회가 있으면 또 오고, 부산에 가서 선전 많이 해서 안동에 많이 관광을 올 수 있도록 제가 많이 얘기해 드릴게요.
화려한 불빛으로 물든 월영교 일대는 곳곳이 포토존입니다. 거대한 달 모형과 나무를 수놓은 조명들은 관광객들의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네, 사진도 찍고 야경을 보면서 이 월영교를 건너왔는데요. 월영교를 건너와서 보면 이렇게 월영 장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먹는 즐거움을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기자기한 액세서리나 소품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월영장터에서 나와서 이렇게 걷다 보면 직녀터널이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사진을 찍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직녀터널 끝에는 푸드트럭이 나옵니다.
아름다운 야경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일석이조입니다.
배가 고파서 길을 걷다가 저기 직녀터널도 지나고 여기 푸드트럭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핫도그도 있고 여기 여러 군데 많아서 먹으니까 되게 맛있었어요. 아, 맛있어요, 핫도그. <laughs>
월영야행의 피날레는 주말입니다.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사흘 동안은 낮부터 밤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어우러진 대야행으로 꾸며집니다.
흑빙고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시면 선성현 객사, 도토마리 집 같은 그런 문화재를 야간에도 볼 수 있도록 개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개목나루에서는 저희가 이제 다양한 공연을 준비하고 있죠. 우선은 안동이 자랑하는 하회별신구 탈놀이, 그 다음에 안동이 자랑하는 노다리 밟기, 그리고 이제 국악 공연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통 무용, 그런 것들이 개목나루 무대에서 진행이 됩니다.
문화재도 보고 공연도 즐길 수 있는 월영야행. 한여름밤 단 열흘 동안만 누릴 수 있는 이 행사는 8월 4일 일요일까지 계속됩니다. 스마트폰 출동 김신혜입니다.